4차 산업혁명과 고령화시대에 암 조기 진단을 통하여 암정복이 가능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대한민국에 이 분야를 연구하는 의사과학자를 양성해야 합니다. 암 진단 분야에서는 혈액이나 침 등 체액에서 DNA를 검사하는 액체 생검이 차세대 기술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직접 종양을 떼어내 암을 진단하는 조직 생검에 비해 빠르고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고 진단 정확도도 높아 암 조기 진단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최근 암 치료에는 특정 암세포만을 표적으로 삼아 공격하는 표적 치료제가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. 특정 돌연변이를 표적한 표적치료제는 정상세포에는 영향이 없고 항암 효과도 뛰어납니다.